Suppress you? 아, 요즘이 아주 그냥 휴가철인가 봐, 휴가철. 그지? 휴가 갔다 왔다. 휴가를 갔- 휴가 갔다 왔다. 어디를 갔다 왔어?
전주요.
원주?
전주.
전주? 엄청 멀리 갔다 왔네? 전주 약간 뭐 외갓집이나 천, 음, 못 갔다. 여러분과 남성자. 예, 그래서 오늘 휴가 분위기 내기 위해서 이 셔츠, 이 셔츠를 언제 구매했게? 언제 구매했게? 자, 일, 퀴즈. 일주일 전. 이제 한 달 전, 두 달 전. 언제 구매했을까?
두 달.
네, 선생님은 두 달 전에 이미 휴가를 못 갈 걸 안, 안, 예, 느꼈어요. 두 달 전에 이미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두 달 전에 아, 난 어차피 꼭 이제 못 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유월 달에 이미 구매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휴가 분위기를 학원에서 만끽해야겠다. 그래서 이걸로 이미 구매해놨어요. 아, 자, 시, 학생들이 수업을 안 와 자꾸만. 그래서 내가 왜 안 오나 물어보면은 휴가를 갔대. 그래서 내가 휴가는 내가 가야지. 왜 네가 가냐? 어, 휴가 누가 가야 돼? 열심히 일한 자야 떠나라 뭐 이런 거잖아. 그럼 열심히 일한 건 나잖아. 근데 왜 자기들이 휴가 가냐고. 그래서 너무 약간 그 서글프고 막 눈물이 나고 막 어? 부-, 우리 부모님도 엊그저께 토요일인가 가셔가지고는 이박 삼일 골프 치고 오셨어요. 너무 짜증나고 부러웠어요. 진짜. 그러고서는 막 아 진짜 재밌었다고 막 하는데 정말 부모님이 부모님인지 아이인지 약간 그런 거 있지. 약간 놀리는 느낌? 약간 동생 같은 느낌 있지. 뭔지 알지? 아 진짜 재밌었다. 나 진짜 좋고 말이야 막 이런 얘기 하는데 부모인가 동생인가 약간 이런 약간 내적 갈등. 아 정말 화가 났습니다. 삼, 사, 오, 육 번을 보면요. 딱히 어려운 건 없어서 틀린 건 없, 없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 학년들도 같이 풀어봤을 때 틀린 거 없어서 답은 다 맞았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내가 일 번을 같이 풀어준 이유는요. 일 번을 애들이 제일 많이 틀렸어. 일 번 문제 일 번을 가장 많이 틀렸기 때문에 같이 풀어준 거고요. 넘어가서 액트 투를 한번 볼게요. 액트 투 백사십팔 쪽. 자, 액트 투를 같이 읽어보면요. 빠르게 읽어볼게요. 자, 글쓴이의 생각이 드러나는 글에서 다른 의견을 소개하고 이를 반박하며 자신의 주장을 역설하는 유형은 자주 보이는 형태입니다. 진짜 자주 보여요. 그래서 요런 글 혹은 새로운 유형, 새로운 뭔가 낯선 개념을 소개하는 걸 둘 중에 하나가 되게 자주 출제되는 거예요. 자, 글쓴이의 생각이 드러나는 글이니만큼 기본적으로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말을 파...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어. 또한 글쓴이가 반박하는 상대방의 의견에서 어떤 점이 부족한지 찾고, 당연한 얘기죠. 그러니까 약간 그거야. 특히 예술 사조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요. 예술 전공을 하다 보면은 많이 알 수, 특히 미술 이런 건데요. 미술 전공은 만약에 십오, 십, 오 세기? 예, 무슨 예술이 있었다. 그러면 십육 세기 예술이 나오잖아. 그럼 무조건 얘를 까! 얘가 뭐가 문제가 있다. 얘는 너무 독창적이지 않다. 막 이러면서 얘를 무조건 까고 막 들어와. 그 다음에 십칠 세기가 되잖아. 어, 약간 욕, 욕, 욕까지? Seventeen century가 되잖아. 그러면 또 얘를 막 욕을 해. 어, 얘 독창 너무 막 그렇다. 난해하다 내지는 막 독창성이 없고 막 그러면서 혹은 뭐 옛날로 막 돌아가자 막 이런 거 있지. 그런 식으로 해서 뭐 또 얘 앞에 이전 시대를 막 까는 거야. 그런 식으로 가요. 그래서 항상 새로운 주장은 이전의 주장의 단점을 얘기를 하기도 한다는 거. 근데 늘 그렇지만은 않아. 그래서 과학 같은 경우는요, 앞에 있는 것들의 단점을 얘기를 하고, 하지만 그 사람의 것을 조금 차용을 하기도 해요. 왜냐면은 그거 있죠. 지구 평평설 그거 얘기할 때 그 지구 평평설이 너무나도 오랜 시간 동안 공고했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설마 지구가 둥글까라는, 둥글다고 하면 약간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잖아. 그래서 지구가 평평하다는 게 아니란 걸 알면서도 아니란 게 자꾸만 증거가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아니라고 하면은 약간 이 과학계에서 사장될까봐 주, 저기 죽임을 당할까봐 계속 조, 조, 조금, 조금 이렇지 않나? 근데 앞, 앞에서 말씀하신 그분이 맞지. 당연히 그분이 약간 위대하신 그분이 하신 말씀이 맞고 거기다 약간 조금 첨가해서 요거 이렇게 해서 그 거대한 이론, 그게 바로 패러다임이라고 해요. 원래 고정돼 있는 그 패러다임을 건드리지 않는 한에서 조금만 뭔가를 추가하는 이런 식의 것들이 있기도 해요. 그래서 항상 무조건 앞에 거를 완전 전복시키는 거는 예술. 그리고 앞에 있는 것들을 한 절반 정도 저- 전복시키는 거는 과학. 그래서 이런 것들의 약간 장르별의 약간 특징이 있다라는 거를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대개는 어렵지 않게 글쓴이의 견해를 찾을 수 있고요. 글쓴이는 우선 상대방의 의견 제시하고 왜 비판하는지 밝힌 다음 자신의 견해를 주장한다. 자, 됐고요. 쭉 내려서 어, 글쓴이가 비판하는 상대방의 의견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로 구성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아까 얘기했죠? 그래서 A 아니라 B 혹은 C 이렇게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중요한 점은 글쓴이가 비판하는 의견과 글쓴이의 의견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인하는 거 밑줄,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 밑줄, 맨 밑에서 두 번째 줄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 대부분 차이를 물어보고요. 공통점도 물어봅니다. 그래서 가령 뭐 소크라테스와 아리스토텔레스는 어떤 의견에서는 동의하겠군. 혹은 뭐 보기의 이론이 있어. 보기.
우물에 빠진 아기를 뭐 어떤 청소년이 지나 청, 청소년이 아니라 <laughs> 어떤 청년이 지나가다가 구해주었다. 뭐 이런 식의 사례가 있어. 그러면은 뭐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것이 뭐 당연한 것이라고 얘기하겠군. 뭐 이런 식으로 둘 다 뭐에 대해서 동의하겠군. 혹은 둘 다 뭐, 뭐 소크라테스는 동의하지 않고 아리스토텔레스는 동의하겠군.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공통점도 알아둬야 되고 차이점도 알아둬야 돼. 그래서 이런 거는 차이가 있는지도 확인을 하고요. 밑에다가 공통점이 있는지 공통점이라고 써주세요. 그리고 보기로 문제가 나오면은 겁나 어렵다라는 거. 보기로 활용되어서 나온다라는 거. 결국 이론은 심플해요. 항상. 문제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뒤에 넘어가 보면요. 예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예제. 똑같아요, 예제. 자, 예제 내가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사회 문제인데요. 좋아하는 제재예요. 별로 안 좋아하는 사회 중에서 좋아하는 제재. 죄수의 딜레마라는 거고요. 굉장히 자주 나오는 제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죄수의 딜레마에 대한 건 좀 이해를 해놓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개인의 합리성과 사회의 합리성을 병행할 수 있을까? 라고 했으니까 뭐 하고 있어? 질문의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지. 그럼 지금 뭐에 대해서 얘기할 거다? 개인의 합리성과 사회의 합리성에 대한 얘기를 할 거란 거야. 그리고 이 문제와 관련하여 고전경제학에서는 각 개인이 합리적으로 행동하면 사회 전체적으로 또 합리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말한다. 물론 여기서 합리성이란, 자, 뭐뭐란 뭐뭐다 라고 했으니까 무슨 방법? 정의의 방법을 쓰고 있는 거지. 자, 따라서 라고 해서 따라서 나 같은 경우는 따라서 위에다가 글자 위에다가 요 표시를 하거든요. 수학기호인데요. 수학기호에서도 마지막에 따라서 이렇게 찍어요. 혹은 뭐 그러나 뭐 이런 식의 기호를 찍는데요. 그거를 내가 따라 하는 거예요. 따라서 앞이 중요해요? 뒤가 중요해요? 뒤에가 중요하죠. 그럼 따라서 뒤를 좀 더 중요하게 보는 거야. 어디? 자, 어, 어, 어디 갔어 나? 어, 각 개인이 최대한 자신의 이익에 충실하면 모든 자원이 효율적으로 분배되어 사회적으로도 이익이 극대화된다는 것이 고전 경제학의 주장이다. 그러나 밑에 그러나 있지. 그러나 뭐예요 우리? 성시. 자, 그럼 여러분 내가 일 문단에서 표시를 한다면은 어디다가 표시를 할 것 같아? 일 문단에다. 나 지금 우선 지금 백지 상태잖아. 그래서 이거 우선 그, 어, 이거 따라서 표시했겠지? 따라서 표시했을 거고 밑에 이 문단 첫 번째 그러나 표시했을 거고 그거 말고 어디다가 표시했겠어? 일 문단에. 어떠한 단어에?
고정경제학.
그치! 고전경제학.
고전 경제학에다가 표시를 했을 거, 뭐 밑줄이든 뭐든. 그리고 또 뭐? 개인의
합리적.
최대한 이익에 충실하면이라고 했지. 이거를 어떻게 표시했을까 나는? 그냥 밑줄 그어도 돼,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그냥 밑줄 그었을 거야. 이익에 충실하면부터 쭉 그 마지막 문장을 다 밑줄 쳤을 거예요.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개인 하고 이익, 어 뭐야, 이익에 충실이라고 하면 이렇게 됐지. 거기다가 또 이거 해. 당연히 이렇게 이렇게 밑줄 치고. 그리고 또 뭐 하겠어? 옆에다가 밑에 뭐지? 사회적으로도 뭐 있어? 이익이 어떻게 된다고? 극대화된다고. 극대화 위에다 너 뭐 하겠어? 무슨 표시야?
증가.
증가한다는 거야. 즉 개인의 이익과 사회의 이익이 비례한다 라는 거지. 비례한다 표시 어떻게 할 거야? 비례한다. 이거 아니야? 이과. 아, 이과. 네. 항상 그 뭔가 뭐 이과적으로 안 맞아도 상관없어.
음.
근데 나는 내, 나는 이렇게 표시를 해. 그래서 이게 내가 알기로 이게 비례한다 표시. 거든? 그래서 개인과 사회의 이익이 비례한다. 개인의 이익이 증가하면 사회의 이익도 증가한다. 그리고 만약 반비례면은 사회 이익 분의 일. 오. 해가지고 이렇게 써.
음.
그러면은 만약 복잡한 경우에는 이렇게 옆에다 써놓잖아. 그럼 겁나 찾기 쉬운 거야. 그래서 우선 여기서는 개인의 이익에 충실 위에다가 아까처럼 컴사로 겁나 굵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해놔가지고 옆에 친구 쓱 보다가도 어, 쟤 이렇게 화살표 쳐있네?
음.
이렇게 이렇게 눈 쓱 돌리다 나도 다 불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게 이 정도로 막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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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를 해놓고 이것도 막 이렇게 크게 크게 막 표시를 해주세요. 왜? 나를 위해서. 다른 친구들과 나를 위해서 이렇게 선민의식, 꼭 베푸는 의식을 꼭 가져 얘들아. 그래야지 그런 의식이 있어야지 시험도 막 한 문제 더 맞고 하는 거야. 온 우주가 여러분 도와주지. 막 남들한테 베풀어야지. 그지? 자, 그러면은 일 번단은 무슨 얘기? 고전 경제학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고전 경제학에서 뭐라고 생각한다? 개인의 이익에 충실하면은 자원이 효율적으로 분배되어서 사회적으로도 이익이 극대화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러나 반전이지. 그럼 그러나 뒤에부터가 이제 글쓴이의 주장이 나오겠지? 개인이 합리적 선택이 반드시 사회의 합리성에 연결되지 못한다는 주장도 만만치 않다. 이런가 뭐야? 이런가 뭐야? 이것과 반대되는 거이 뭐야? 죄수의 딜레마라는 게 있다. 그지? 바로 죄수의 딜레마라는 이론이 있는데 이게 바로 고전경제학과 반대되는 이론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서로 의사소통할 수 없도록 격리된 두, 두 용의자, 즉 나랑 푸랑 이제 꿀벌을 같이 훔쳤어요. 근데 이제 얘, 나랑 얘를 같이, 야 푸야 알지? 말하지 않게 했어. 근데 나랑 얘를 격리된 공간에 넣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이제 각각 경찰이 들어와. 근데 나한테 얘기해. 야, 푸가 다 불었다. 빨리 얘기해라. 그래서 내가 푸는 그럴 리 없어. 푸는 그랬어. 야, 푸가 아니면 어디까지 불었어? 이러면서 괜히 푸가 불었을 법한 얘기 내지는 약간 이 경찰들이 조사한 정보 같은 걸 이제 나한테 막 얘기하는 거야. 너희들이 뭐 어디까지 했다며? 어? 어디 꿀벌까지 털었다며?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내가 진짜 푸가 다 말한 건가? 라고 생각하면서 진짜? 푸가 널 배신한 건가? 그래서 푸가 이미 다 말했다고! 맞아. 탕탕 하면서 어, 어, 무서워. 어, 무서워. 막 이렇게 하면서 야, 너가 만약에 푸보다 먼저 말하면은 너 오 년만 살아. 근데 푸가 더 먼저 말하잖아? 그럼 넌 종신형이야. 이렇게 해버리는 거야. 그럼 난 어떤 생각이 들어? 아, 푸야 미안. 사실은요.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 문제하겠지. 마찬가지로 푸한테 가서 뭐라 그래? 이미 다 들었다고! 이렇게 하겠지 막. 응? 소담이 다 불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너 소담이는 어디까지 갔다며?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푸도 마찬가지로 소담이가 그럴 리가 없네? 이러면서 어, 너 맨날 상의만 입고 다니고 소담이 다 불었, 어떻게 소담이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막 이러면서 막 다 불겠지. 그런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게 바로 죄수의 딜레마라는 얘기야. 그래서 개인의 합리성이 사회의 합리성, 총의 합리성으로 연결되지 않는다는 얘기. 그래서 오히려 즉 밑에 즉 찾았어요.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네 번째 줄.
다른 사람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개인적 합리성을 추- 강조하며 오히려 사회 전체적으로는 비합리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이다. 죄수의 딜레마 이론을 지지하는 쪽에서는 심각한 환경오염 등 예시를 든 거지. 사회에 광범위하고 보편적으로 존재하는 문제의 대부분을 이 이론으로 설명하고 있다. 자, 즉 뒤에 이해됐어요? 다른 사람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개인적 차원의 합리성만을 강조하며 오히려 사회 전체적으로는 비합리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이거 이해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거 이해되면은 뒤에 있는 거 읽을 필요 없어. 얘, 얘, 뭐, 얘, 뭐지? 환경오염 이런 거 읽을 필요 없어. 근데 이해 안 되면 환경오염을 생각을 해봐. 자, 나 하나쯤은 플라스틱 버려도 되겠지. 에어컨 막 빡빡 틀어도 되겠지. 라고 하는 거야. 프레온가스 막, 막 하고 막 고기 겁나 먹고, 소고기 겁나 먹고 해. 그럼으로 인해서 소, 소가 생산하는 뭐 메탄가스 이런 게 환경오염을 유발하고요. 에어컨 막 빡빡 돌려가지고는 아, 추워 죽겠는데 아까 열 삼십삼 도 나왔지? 선생님 내가 삼십삼 도 나와가지고는 실장님께 저 삼십삼 도 나왔어요 했더니 삼십삼 도 나왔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다시 재봐 이래. 내가 또 삼십삼 도 나오면 내가 돈 준다 이래. 그래서 내가 다시 쟀다? 삼십삼 점 일 도 나와서 또 그래서 잘못됐네 다시 재봐 했어. 이거는 삼십사 도 나왔어. 그리고 또 쟀다? 삼십이 도가 나온 거야. <laughs> 삼십이 점 칠 도가 나왔어. 그래서 실장님 돈 주세요. 이랬단 말이야. 근데 내가 춥다, 여기 춥다고 했잖아. 약간 추워 여기 에어컨 틀어놓으면 이 방이 좀. 그래서 가-, 너무 추워가지고 심지어 차에가 있었어. 차는 뜨겁거든. 그래가지고 거기까지 온도를 있었단 말이야. 여러분은 삼십칠 도, 삼십육 도가 나왔잖아. 난 삼십삼 도가 나왔지. 그래서 그런 상황이란 말이야. 그렇게 굳이 그렇게까지 환경을 오염시켜가면서까지 과하게 에어컨을 트는 것들. 그런 거. 막 나 하나쯤 괜찮겠지. 쓰레기 그냥 길거리에 뭐 침, 침 많이 껌 뱉고 막 이런 거. 어? 그런 것들. 뭐야, 다 전부 다 환경오염. 즉 개인의 이익이지만 사회 총합적으로는 뭐야? 비합리적인 행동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 즉이라는 단어 뒤에가 중요한 건 우리 전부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즉 뒤에 있는 이 한 문장이요. 되게 함축적이고 압축적이죠. 그래서 이 함축적이고 압축적인 문장을 이해하면요. 넘어가도 돼요. 뒤에 있는 거는 그냥 쓱 넘어가고 삼 단락 바로 넘어가도 돼. 근데 이해가 안 되지? 그러면은 조금 더 생각해봐야 돼. 왜 환경오염을 예시로 들었지? 라면서. 자, 삼 단락 들어가. 일부 경제학자들은 또 이러한 주장에 대해 반발한다는 거지. 즉, 경, 죄수의 딜레마에 또 반대한다는 거지.
죄수의 딜레마 현상이 보편적인 광범위란 것이라면 협동은 어떻게 설명? 협동은 어떻게 할 건데? 라는 거지. 그래서 사실 주위를 돌아보면 의외로 약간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협동을 하는 모습. 누구 있어? 이 협동 항상 희생하는 자 누구? 여러분 앞에 있네. 항상 희생하는 모범. 그지? 뭐야, 이 동의하지 못하는 모습들. 어, 이 동의하는, 동의하지 못하는 모습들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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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항상 협동하고 막 희생하는 자의 모습. 그죠? 막 이런 걸 어떻게 어때요? 소담이란 존재를 어떻게 설명할 거냐 뭐 이런 거지. 그래서 약간의 손해를 많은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막 이렇게 희생하는 사람을 어떻게 할 거냐, 합리적이지 못한 사람을 어떻게 얘기할 거냐, 그런 것들. 그래서 안면이 있는 사이에서 오히려 협조를 하는 행동이 장기적으로 이익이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협동을 한다는 것. 즉 뒤가 중요하지. 즉 뒤에 협동도 크게.